커피 왔어요.
감사합니다. 내가 말하는 게 최준 같았어. 감사합니다.
그래요. 맛있게 드세요.
토모야, 찌개 간 좀 봐줄래?
응, 오케이.
괜찮아?
오케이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내가 덜어줄게.
두부 왕창 넣었어.
그래, 완전 두부야. 자.
고마워요.
음.
음, 찌개 맛있다.
맛있다. 음. 이것도 먹어봐야겠다.
음,
음, 맛있네.
맛있어?
음. 맛있지?
음,
찌개 아게인. 나도 찌개 아게인.
음, 맛있네.
맛있지?
음.
벌써 다 먹었어. 역시 집밥이 최고야. 아, 왜 이렇게 다 맛있지?
다라고 하기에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만.
두 개는 다지. Swan이가 짱. 잘 만들어서 짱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설거지 내가 할게.
아, 오늘 오랜만에 통아저씨 해볼까? 해서 어, 내가 이길 거지만.
아, 저거? 알았어.
아싸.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랑랑랑랑랑랑랑랑.
레몬청.
자,
누가 먼저 하지? 맛있다.
뭐
여기에, 여기에 딱 들어가면 어떡하지?
안 들어가지.
<laughs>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아싸.
산이 먼저.
내가 빨간색이야.
첫 번째부터 될 것 같아.
아니야. <laughs> 아, 다행이다.
어, 처음에는 어렵지 않네.
아, 다행이다.
어? 아니 왜?
뭔가. <clears throat>
어.
아. 어.
아, 좀 약간 여기서부터 약간 고민해지는데. 어!
우와!
생각만 해도 생각났네.
자, 한 번, 세 번 하자.
그래, 세판.
<laughs> 뭔가 너무 아쉽지 않아?
아, 아이고 참.
아이고 참.
<laughs> 뭔가 예감이 안 좋은 것 같다.
음, 그럴 것 같았어.
아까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, 어렵다고. 아이,
자, 내가 이겼으니까 내가 먼저.
음, 이빠스, 아, 저, 어,
아.
아, 뭔가 그냥 예감이,
<laughs> 안 돼, 안 돼. 넣었다가 빼는 거 절대 안 되는 거야. 그런 식으로 하면 넣었다 뺐다 안 돼.
어, 좀 천천히 하면 하자고. <laughs> 마시면서 릴렉스. 느낌이 안 좋은데 아까부터 왜 그러지? 아! 그러니까
와, 토모가 완전히 오늘 설거지 뭐
그런 그런 운명이었던 것 같아.
운명이었네. 자, 운명이었어요.
어.
운명이었습니다.
이렇게까지 빨리 끝나면은 뭐 재미없는데, 그치?
대단하다.
알겠습니다. 음.
대단하십니다. 아, 그냥 마지막은 한번 그냥 정말 토모가 오늘 그 세 번 다 이게 되는지 한번 해보자.
그래, 해보자.
세 번 다 되면 정말 오늘 대단한 거다.
그렇지. 뭔가 이게 법칙이 있는 것 같아.
아니, 없어. 그냥 내가 먼저 할게.
응?
어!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법칙 있다니까.
법칙은 없어. 법칙은 없어. 너무 웃겨. 와, 오늘 정말 세 번. 게다가 와, 와, 정말 대박.
첫 번째로 맞춰버렸어.
자, 내가 이겼는데 토모가 뭔가 이긴 것 같아. 너무 막.
하여튼 단점되었습니다.
네, 설거지 원래 하게 돼 있었네요.
네.
자, 부탁합니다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 이거 마시고요. 씻어서 해줄게.
응. 맛있겠다. 여기에 참기름을 뿌리래. 신기하다.
아, 참기름 냄새가 너무 좋은데.
음. 아, 나 가득 주세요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같이 먹자. 내 것도 먹어봐.
음, 음,
너무 더웠지?
음. 음. 내 건 파고 이쪽은 씻어서.
응. 응.
맛있어?
응.
나 먹어봐야겠다.
응.
음, 맛있어요.
응.
파랑 같이 먹어.
응.
음.
나 토마토 하나씩.
하나 먹어봐.
응. 근데 타코야키는 똑같은데 그 파만.
그 시서만 가져가면
응. 어떻게 보면 그러네.
그렇긴 하지.
응.
나도 이거 가져가서
응.
먹은 다음에 시서를
응.
소스 달래 생각해보니까 소스 달라니까 <laughs> 소스 바꿔야 되는데 괜찮아.
응. 아, 그러네. 응.
이렇게 먹어볼게. 음. 음, 음. 맛있네 이거.
응.
참기름 맛도 있고.
응.
소스 달구나.
응.